할렐루야. 식사 잘 하셨어요? 아, 이제 노곤노곤 잠이 오려는데 오늘은 졸면 안 됩니다. 왜? 우리 아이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선생님도 조시네, <laughs> 우리 권사님도 조시네. 절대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설교를 짧고 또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아, 아, 우리 아이들도 우리 학생들도 아마 잘 아는 말씀이에요. 아, 우리보다 다른, 우리와 완전히 다른 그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이 순간도 예, 아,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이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온 우주 어디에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실 수 있는 분이시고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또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새벽에도 또 이 본문의 말씀을 여러 번 계속해서 나누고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나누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는 하나님인가 조금 더 깊이 들여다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우리 말씀 그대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중심을 보신다. 아, 원어적으로 따져보면 이 중심을 본다는 말은 마음 속에 있는 동기까지 보신다는 말입니다. 그냥 겉으로 보여진 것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것, 그냥 안에 있는 것, 사람들이 못 보는 걸 보는 정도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것에 감춰진 그 동기까지 다 보시는 분이 누구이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말은요, 한편으로는 정말 두려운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정말 감사한 말씀일 수 있어요. 정말 우리의 마음의 동기까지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 감사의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마음속의 동기까지 보시는 하나님을 알았을 때 두려워할까요? 학생들, 누가 두려워할까요? 우리 학생들 말로 속이 구린 사람. 그러니까 속이 막 구린다. 그러니까 속에서 그냥 구린내가 펄펄 한다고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화장하고 예쁘게 차려입고 다니는데 속은 구려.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 마음속에 동기까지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두려운 하나님이죠. 오메, 다 들켰네. 하나님은 내 마음속의 모든 동기까지 다 알고 계신다면 내가 지금 목사님을 욕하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겠네. 그러니까 마음속에 구린 사람은 그 하나님은 두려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속이 구르지 않고 마음이 깨끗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의 동기까지, 마음속 동기까지 보시는 하나님의 존재는 너무나도 큰 위로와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내 남편도 몰라주고 말이지, 내 아내도 몰라주고, 우리 엄마도 우리 아빠도 몰라주고, 나랑 한 입을 덮고 다니는 동생도 몰라주고, 아무도 몰라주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 뜻을 누구는 아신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중심까지, 마음속 동기까지 보신다는 그 하나님의 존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씨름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사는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큰 위로와 감사가 되는 귀한 하나님의 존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두려운 존재입니까? 감사한 존재입니까? 새벽에 요한복음 십오 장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자신과 제자들과의 관계를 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뭐라 그랬어요? 가지다 그랬어요. 제가 그 말씀을 나누면서 포도나무와 가지에 굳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비유하신 첫 번째 이유는 포도나무와 가지는 하나다, 하나다. 다시 말해서 그 하나란 말은 가지가 아플 때 나무는 네 아프냐? 나는 괜찮다가 아니라 함께 아파한다는 거예요. 같이 고통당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고통당하는 것이 그냥 고통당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누구에게도 표현할 수 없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모든 아픔과 시름까지 다 아시고 함께 공감하시면서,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때 그분이 만져주시는 거하고 겉만 보는 사람의 위로하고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위로를 꼭 받으시는 우리 길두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요. 정말 여러분 속이 구리면 핸드폰도 반응하는데 우리도 열심히 반응하십시다. 우리가 구리면요, 예, 우리의 중심까지 보신 하나님 부담스러워요. 그러나 날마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크든 작든 뭔가를 해보려고 몸부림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정말 누구도 줄 수 없는 위로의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똑같은 말이라도 모든 것을 다 알고 전해주는 한 가지의 위로의 말과 그냥 무수한 말을 다 갖다 부을지라도 마음에 전혀 공감되지 않는 위로의 말, 여러분 차이를 아시죠? 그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에게 감사의 존재고 기쁨의 존재고 큰 위로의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은 뭘 보시냐? 우리의 일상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 학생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교회에 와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의 우리의 삶 속에서 일상의 모습을 다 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새의 아들이 여덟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있었어요. 그 여덟 명 중에 사람의 눈에 보기에 가장 뛰어나고 어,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될 만한 사람은 바로 장자인 엘리압이었어요. 사무엘도 엘리압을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찍으신 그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뭐 엘리압을 향해서 뭐라, 나는 내가 그를 버렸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에 초청조차 받지 못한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마지막 막내 아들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끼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 다윗을 향해서는 내가 그를 택하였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왜 엘리압은 버렸다고 했고 왜 다윗은 택했을까요? 그 비밀이 어디인지 아세요? 똑같은 가정에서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바로 그들의 일상을 보신 거예요. 삶을 보신 겁니다. 여러분, 다윗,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양 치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 양을 치는데 어떻게 치느냐? 다윗은요, 그 하찮은 양을 하나 치는데도 목숨을 걸고 양을 치더라는 거예요. 양을 치는데 사자가 양을 물어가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사자가 양을 물어가면, 어휴, 나 안 물어가 다행이네. 어서 이거 저 양 어떻게 어떻게 막 다리만 동동 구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곰이 양을 물어가면 어떻게 해요? 오, 어쩌지? 어쩌지? 안 되는데 엄마 아빠 이 정도겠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곰이 양을 물어갔을 때 쫓아가서 곰을 쳐 죽였다는 겁니다. 그건 뭔 말이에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갔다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사자가 물어갔을 때 사자의 입에서 양을 꺼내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루 살펴보시면서 그들의 일상을 쭉 보시면서, 와, 이런 놈이 다 있네. 어떻게 이런 애가 다 있지? 와, 희한하다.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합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양을 치고 있을 때 사자나 곰이 물어가면 우리 또한 그럴 겁니다. 동동거리고 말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부모 되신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자녀들 손을 잡고 동물원에 막 갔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막 이렇게 하더라. 갑자기 안에 있는 사, 곰이 내 아들을 탁 채갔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어, 채갔네, 어찌까? 이러고 했어요? 저도 훌륭한 부모는 아니지만 내 자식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사자가 내 팔을 끌고 가든 어쩌든 당장 들어가서 끄집어내겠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다윗은 그 양 하나 치는데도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그 양을 치는 그 일상. 여러분, 다른 모든 사람들은 그걸 보지 않아요. 주목하지 않아요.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가 보다. 당연히 할 일을 하는가 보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일상을 바탕으로 그 사람을 보신 것입니다. 왜 엘리압은 내가 그를 버렸다 말하고 왜 다윗은 내가 그를 택했다 얘기했느냐? 다른 게 없어요. 그들의 일상을 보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매 주일마다 우리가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정말 어떤 일도 봉사하고 헌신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도 놓치지 않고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꼼꼼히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정말 우리가, 우리 길두교회 성도들이, 우리 길두교회 졸업하는 모든 학생들이 와, 고흥의 그 총구석에 와, 이런 애들이 다 있네 세상에. 아멘 해봐 빨리. 아니 아니요, 여러분 말고요, 우리 학생들. 와, 우리 이런 애들이 이 시대의 보물 같은 애들이 있구나. 정말 그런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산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을 두루 찾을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움. 대한민국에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인이 그렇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을 두루 하나님이 찾지 않으면 찾아내기 어려울 만큼 두루 찾아내시는데 이 안타까운 사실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 길두교회 모든 성도들은 예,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도 정말 하나님이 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와, 누구누구 집사가 집에서 이렇게 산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집에서도 기도한다고? 여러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마지막 다시 말해서 어떤 말로 바꿀 수 있냐면요, 우리 하나님은요, 일상을 보시면서 그 일상 가운데 작은 일을 얼마나 충성되게 감당하시는지를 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처음부터 큰 일을 맡기지 않으세요. 항상 하나님이 시작하는 방법은 작은 일, 사소한 일 것들을 맡깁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감당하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패착은 뭐냐? 작은 일을 맡기면 뭐예요? 나를 뭘로 보고, 내가 이까지 작은 일 맡아, 나를 뭘로 보고 진짜 목사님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사소한 작은 일이라도 여러분 그 약속, 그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는지를 분명히 보시는 분이시다. 제가 언젠가 간증을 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늦게 목회를 시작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길두교회 <laughs> 그 기쁘시죠? 대길두교회라니까 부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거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저는 부목사 때부터 항상 예, 이 교회가 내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짜로. 지금도 어떤 교회 봉사 갈 때도 그 봉사 하나 할 때도 죄송합니다. 제가 주라이트 남정교회를 갔는데 남정교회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나를 보고 놀랄 정도로, 그러니까 내 교회라고 생각하고 쓰레기 하나 떨어져도 다 지나가지만 정말 주님의 교회에 이 쓰레기 하나 있는 꼴을 내가 못 보겠다는 거예요. 물이 새면 생각보다 어디서 물이 새는지 천장까지 올라가고 뒤져 뒤져내서 관리 집사님한테 얘기해주고 이러한 모습. 여러분, 그 작은 일이지만 사소한 일이지만 그것에 충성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본 게 아니면 저를 이 고흥에 최고 가는 교회에 보내실 리가 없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도 저에게 맡겨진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우리 부교역자들은 피곤할 수는 있지만 정말 그 하나에 전 최선을 다하려고 정말 얘기, 하나님은 그냥 큰 일을 맡기시지 않더라고요. 사랑하는 학생들, 공부하는 게 큰 일인지 작은지 나는 잘 모르겠으나 공부하는 그 일 맡겨질 동안에 최선을 다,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다윗처럼 큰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 여덟 명의 아들 가운데 끼지도 못하는 다윗이었습니다. 세상에나. 그러나 하나님은 끝내 그 다윗을 불러내셨고 찾아내셨고 그리고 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길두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올해 여러분들은 어떠한 일들을 감당하셨습니까? 그리고 내년에 어떠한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까? 그 일이 크던 작던 사소한 일이건 가치 있는 일이건 나에게 맡겨진 그 기간만큼은 정말 최선을 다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걸 보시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삶 위에도 더 큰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거 맡겼냐고 막 그러지 마시고 아멘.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주님은 우리를 그냥 휘 들어가면서 우리 길두교회를 관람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주님은 조목조목 보시는 분이시다. 오늘 말씀의 요는 그겁니다. 우리의 중심도 마음속에 있는 동기까지도 다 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도 봅니다. 혼자 밭에서 일하면서 막 욕하면서 막 일하는 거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뭔 발, 뭔 발 하면서 막 다 알고 계세요. 작은 일, 가정에서나 어디서나 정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정말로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잘 감당함으로 내년에 우리 길두교회가 올해처럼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고 아름다운 소문이 더욱더 활짝 펼쳐지고 사랑하는 우리 졸업생 또 새로운 영적인 가나안 땅에 갔을 때 그곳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졸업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